무상계자는 임열반 지호문이며 월구해지 장이라 시고로 일체제불 인차계고로 임열반하시고 일체중생도 인차계고로 이도고에 하나니여 금일에 형탈근진하고 영식동로하여 수불무상정계하니 하행여하오 겁화동년에 대천이 구괴하고 숨이 거해도 아멸무여든 항자신의 생로병사와 우비고래 능년이야 발모조치와 비육궁골과 수레구색은 계기여지하고 타체농열과 진행연말과 담누정기와 대소변이는 계기여수하고 낭기는 귀하고 동전은 기풍하야 사대 강리하니 금일망신은 당제하처 사대 허가하야 비가에서 이기라 여종무시래로 지우 금일이 무명년 행하고 행년시가며 식년명색하고 명색년 육림멸하며 육림년 조가고 종년수하며 수연내하고 예연지하며 지연유하고 유연생하며 생년노사우비고래하나 무명멸즉 행멸하고 행멸즉 식멸하며 식멸즉 명색멸하고 명색멸즉 육림멸하며 육림멸즉 종멸하고 종멸즉 수멸하며 수멸즉 애멸하고 해멸즉 지멸하며 지멸즉 유멸하고 유멸즉 생멸하며 생멸즉 노사우비 고래멸 하나니라. 제법종 몰래로 상자적멸상이라. 불자 행도리 하면 내세득자꿀하며 재행이무상하시 생멸법이라. 생멸이 멸이하면 정멸이라 기니라. 기불타게 하며 기달마게 하고 기승가게 하며 나무 가거 보승열에 흥공정변지명행족선서세간해 무상사 조장부천인사 불세존이니라. 달가고음 강노자하고 영식이 독노하야 수불무상 정계하니 기불쾌재며 기불쾌재야 전당불차례 수요망생하리니 괴알괴알이로다. 설해조의 최당당이여 자정기심 성본양이로다. 요체다면 무추수 많은 산하대지 천진강이로다.